자, 영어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와도 아는 단어에서 최대한 유사점을 찾아서 그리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어, 물론 잘못 판단해서 그 단어의 뜻이 아닐 수도 있겠죠. 상관없습니다. 문맥이 바로 최후의 방어선이 될 수 있도록 독해 연습을 해야 합니다. 문법이나 구문 독해가 아니라 문맥이 결국에 최후의 방어선이 돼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대학생이 됐다면 그 이상의 수준의 영어를 요구하죠. 우리가 중학교 때 요구하는 영어가 있고요. 고등학교 때. 그만큼 수준이 올라가면 그만큼 어려운 지문을 봐야 하는 거겠죠. 이화여대 편입 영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이 문제 보다 보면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 이유가 첫 번째는 전문 용어가 나옵니다. 바로 nociceptive라는 단어, 어, 또 하나는 neuropathic이라는 단어, 세 번째로는 밑에 나오는데요. 예, nociplastic이라는 단어 나옵니다. 자, 이화여대에서 냈던 이 단어를 과연 알기를 바라고 냈을까요? 이분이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아무래도 이거 전문 용어니까요. 그러나 첫 번째는 학생들은 모르는 단어 나오면 무조건 제끼고 넘어가 버립니다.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으나 그렇게 저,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최대한 자신이 알고 있는 선에서 이 단어를 끄집어내야 됩니다. 우리도 국어를 읽을 때 그렇게 하거든요. 언어라는 것은 반드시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 연결되어 있는 고리를 다 차단해 버리고 그냥 막 넘어가 버린다? 좋지 못해요. 알 수 있는 건 최대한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래야 영어가 발전하겠죠. 자, nociceptive라는 단어 보시면 아마 이 단어가 뭐에서 봤다는 느낌이 들 거예요. 씨 이 피 티 아이 브이라는 단어 어디다 써볼까요? 바로 receive라는 단어 아시죠? receptive라는 단어. reception 할 때 그거 recep. 이게 받아들인다는 거잖아요. 수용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수용하는 고통인 거예요. 요 정도 선에서 우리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neuroscience란 말 아시죠? 신경 pathic에만 어, 우리가 느끼는 것도 되고 고통이라는 말도 되죠. 그래서 신경통 같은 거 어, 대충 찾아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아, nociceptive, noci랑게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이게 그냥 플라스틱이라는 단어는 아실 것 같아요. 요즘 모른다 치더라도 플라스틱. 우리가 알고 있는 플라스틱 맞습니다. 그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의 특정이 뭘까요? 이게 언어라는 것은 뭔가를 상징하거든요. 심볼. Symbolism이 돼 있어요. 언어의 기본이에요. 배경이. 그럼 플라스틱이라는 단어가 상징하는 건 가변성이에요. 형태가 잘 바뀌거든요. 열만 가하면. 그러므로 우리가 성형외과를 할 때 plastic Surgeon이라고 하죠. 성형외과 수술을 하는 사람을. 그럼 plasty라는 거 바로 성형에 해당해요. 우리말의 성형. 여러분, 성형이라 하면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으나 한자로는 정확히 알 수 없죠. 그러나 형태를 바꾼다나 형태를 만들다 정도로 대충 알 수 있죠. 우리도 그러하듯이 영어도 그런 구조로 모든 언어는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plasty를 알고 있으면 이거를 버리면서까지 다 모든 단어를 완벽하게 알겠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아는 단어만 나와도 요거를 활용해 보셔라. 그래야 된다. 그리고 문맥상 맞지 않으면 당연히 버려야 되는 거죠. 네. 그럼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고, 아, 그래서 아는 단어를 최대한 활용해서 유사점을 찾아서 보라. 잘못 판단해도 상관없다. 문맥이 최후의 방어선이 된다. 문법이나 구문독해가 아니라 문맥이. 자, breakthrough in the pain research are coming along swiftly. 혁신, 깨부시고 나오는 거니까 혁신이죠. 고통 연구에서의 그런 breakthrough, 혁신적인 것들이 지금 swiftly, 잽싸게 나오고 있어요. We now have a better understanding of how pain is processed throughout the body and the brain and how to measure it. 자, 우리는 지금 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해하고 있어요. 어떻게 고통이 처리되는지, body와 brain을 통해서 처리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고통을 어떻게 측정하는지도 알아요. We have also discovered important differences between three types of pain. 우리는 또한 중요한 다른 다른 것들을 발견했습니다. 이 세 가지 고통에. The first is nociceptive pain, which responds to injury or inflammation. 첫 번째 고통은 nociceptive pain, 뭔가를 받아들인 수용의 고통이고, 정확히 noci라는 것은 고통이나 아픔을 나타내요. 그래서 상처받은 것을 고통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통증, 그것은 injury, 부상과 염증에 반응하는 것이다. 뒤에 설명해 주긴 하죠. 부상과 염증에 반응하는 고통. Second, neuropathic pain, 신경통 같은 고통은 두 번째로 caused by damage, damage를 받은 거죠. Sensory nerve, 역시 지각, 뭐 느끼는 거니까 센서, 센서 아시죠? 센서. 그 센서 생각하시면 돼요. Sensory nerve, 역시 지각 신경에 damage가 생겼을 때. Both are created by brain as a defense mechanism against further injury. 둘 다 만들어지는 건 바로 뇌가 defense 방어 메커니즘이 추가적인 injury, 부상을 막고자 against 할 때 나오는 거예요.
그때 brain signal from the damaged part of the body and then transmit instructions back to the site of damage that generate appropriate level of pain. 그러면 뇌는 어떻게 써요? 신호를 받겠죠. damage를 받은 몸으로부터. 그리고 transmit, 전송하겠죠. instruction, 지시사항들을 back to the site, 그 지역으로, damage 받은 그 지역으로 다시 보내요. 그래서 generate appropriate, 적절한 레벨의 고통을 만들게끔 하게, 조절하게끔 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받아들이다가 뭘까? 이거는 obsess랑 obsession이란 말을 알 거예요. 강박관념. 예? 그런 관념에서 이건 아니고요. 물론 다 넘어가시고요. 요겁니다. 예, 평가하다. 요거 말고는 없어요. 액세서리 아시고 excess는 초과하다 말이고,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요 정답은 평가하다. 요 단어가 되겠죠. Assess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뭘 평가한다고요? 바로 시그널을 평가하겠죠. 그리고 보낸다는 겁니다. 됐죠? 다음. These first two types have been studied extensively. 이 두 개의 타입은 광범위하게 연구가 되었지만, however, the third type has only begun to be understood. 세 번째 타입은 단지 지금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This type, nociplastic pain, is when the brain defensive system goes wrong. A state known as a central sanitization. 이 유형은 바로 고통이나 아픔을 성형하는, 바꾸는 고통으로서 뇌 방어 시스템이 잘못됐을 때 나타나요. 뭐로 알려져 있냐면 중앙의 sanitization 또는 sanitization, 이게 바로 sen, sensitive란 단어가 뭐예요? 민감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들은 어, 내가 모르는 단어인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알고 있는 단어예요. 앞, 앞에 보았던 이것도 마찬가지였죠. 센스와 sense는 같은 거잖아요. Sensory, 그렇죠? 감각, 지각, 신경. 이건 seni, sensitive, 민감화 되겠죠. 중앙의 민감화로서, 민감하게 시키는 감각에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태, 민감한 상태 된 거죠. 과민성이랄까? 그런 걸로 알려져 있는 그거죠. 그것은 Brain Pain Center, 뇌 고통의 센터가 became hypervigilant and responds to minor injury or inflammation, converting them to excruciated pain. 결국 여기서 하나 힌트가 나오거든요. 그냥 민감하다, sensitization, 민감한 상태, defense system이 망가진 상태라고 했어요.
뇌 pain center가 hyper란 말 우리가 과잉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다음에 vigil, 어, vigilant 하면은 경계하는, 과잉 경계. 너무 과잉 경계, 또는 과잉 지각 상태, 또는 과잉 어, 감각된 상태랄까요? 과잉으로 음, 각성된 상태가 되고, 그리고 뭐에 반응한다고요? 마이너, 조그마한 injury, 부상이나 염증에도 과민 반응하겠죠. 그것은 convert라는 단어, 바꾸다죠. 그들을 excruciate, 이 단어 모르겠죠. 그러나 잘 보시면 crusade, cru, cru 보이죠? crucify, crusade. cru가 뭐예요? cru, cru. 이게 십자가에 박힌다 뜻이거든요. 예수의 이야기 나올 때 꼭 나온 단어 crucify라는 단어 나오죠. 그래서 crucified. 그래서 이게 바로 십자가의 고통을 박히는 것처럼 이엑스는 강조예요. 그냥 굉장히 고통스럽게 하는 고통. 그것들을 아주 더 큰 고통으로, 극도의 고통을 주는 걸로 바꾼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 안에 들어갈 것은 예, 조그만 고통에도, 마이너한 고통에도 아주 큰 고통으로 바꾸는 과민성, hyper한 형태로 바뀐다는 게 나와야겠죠. 단어 보시면은 네, 여기 바로 proportion, 비율, dis, 비율이 맞잖아. 비례하지 않는 거죠. disproportionate 하면 비례하지 않는 이래죠. 결국 비례하지 않는, 자, 다시 할게요. 그 고통에 비례되지 않는, 비, 비율이 맞지 않는, 그죠? 비례하지 않는 정도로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 정답이 오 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이런 단어들도 이제 굉장히 dis, dis 하면서 혼란을 주고, 혼란을 주고 있지만, dis는 기본적으로 이제 부정의 의미하고 분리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시면 disparage란 말은 경멸하다, 뭐 이런 폄하하다 뜻이거든요. 그래서 disparaging 하면 폄하하며, 경멸하며 이렇게 되겠죠. dis가 분리의 개념이니까 차별하다 이런 개념에서 discriminate 하면 차별적으로. 그다음에 credit card 기억나시죠? Credit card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in이 붙었죠. 그러니까 incredulous 하면 신뢰하지, 믿지 못하는 듯이, 믿지 못하는 듯한 이런 게 되고요. willing 기꺼이, 의지를 갖고 있는 거니까 will이 의지죠. 거기 이거 붙인 거예요. 의지, 의지력이 없어. 기꺼이 하기, 기꺼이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꺼리는. dis는 음, proportion의 비율이고 dis가 부정이니까 불균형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제 모든 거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에 반응한다고요? 마이너한 상처에 불균형적으로 반응한다가 정답이죠. Hyper도 그런 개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단어를 어원으로 공부하라는 얘기는 물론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거 보면 뭐라고 했습니까? 분명히 여러분이 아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올 거란 거예요. 그런 것들을 완전히 무시하고 난 이건 내가 아는 단어가 아닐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아는 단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야 어, 최대한 알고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어, 접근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원에 빠져서 또 어원만 공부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 강사들도 있는데 그것은 단어 공부는 맞지만 단어만 공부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면 어, 여러분들은 단어를 습득하는데 굉장히 느립니다. 최대한 독해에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활용을 하시면서 접근하는 게 아, 어휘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이긴 해요.